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2월 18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4장 29절 32절 말씀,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음성과 함께 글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부분 누르시면 상세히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행전 4장 29절 32절 말씀. 아멘. 묵상 남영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모인 곳이 진동될 정도로 성령님께서 충만하고 강렬하게 임하시고 역사하신 장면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진짜 아무에게 아무나에게 아무렇게나 일 수는 없는 것으로 본질적으로는 베드로와 요한을 위시해서 초대교 믿음의 선배들 어느 정도로까지 말씀의 신앙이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당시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 강자들에게 그들의 무지와 탐욕으로 인해 아무 죄 없이 단지 구주 예수를 믿고 증거한다는 이유만으로 박해를 당했고, 실제로 베드로와 요한은 잡히고 갇혔으며 어떤 면에서는 그 전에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된 경우처럼 어떤 식으로는 죽게 될 가능성까지도 없지는 않았고 세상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치 앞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까지 되었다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은혜 가운데 극적으로 풀려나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과 전후를 보면 진정 그런 모든 순간순간들 속에 잡히게 된 자들이나 또한 잡힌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을 자들이나 조금이라도 두려워하거나 인간적인 방법을 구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 어떤 세상적인 모략도 꾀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반대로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 필요하시며 말씀대로 받아라 가르치는 하나님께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을 맡기면서 그러한 문제와 위기의 때에도, 아니 그러한 때야말로 오히려 더욱 굳건한 말씀의 신앙으로 뜨거워지고 담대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며, 심지어는 기적적으로 풀려나게 된 때에도 몸을 사리거나 위축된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찬미하면서 정반대로 더 말씀들의 믿음에 서서 세상에 할 수 없는 말씀들의 역사들을 갈망하며 간구하고 전하기까지 해달라고 한 것을 볼 수 있는 것으로, 단적으로 말해 그 정도까지 전적인 말씀의 신앙, 뜨거운 말씀의 열정, 사실상 목숨까지 아끼지 않을 정도의 말씀들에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위협 베드로를 통해 애네아의 중풍병이 그 자리에서 낫게 되고 죽은 다비다까지 다시 살게 되었으며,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감옥터가 흔들리게 되고 죽은 유두고도 다시 살게 된 것을 볼 수 있고, 구약의 모세를 통해서도 홍해바다 갈라지게 되었으며 여호수아 때에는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도 볼 수 있고, 또한 요셉 또한 기적적으로 노예로 팔린 땅에서 총리까지 되었으며 굶주린 사족으로 빠진 다니엘에 있어서는 그 사자들 입이 막히게 된 것도 볼 수 있는데, 그러한 모든 역사들에 있어서 하나같이 우연이거나 아무렇게나가 아니었던 것이고, 모든 공통은 바로 치열한 말씀의 신앙, 곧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말씀의 열정, 진정 말씀으로 살고 죽고자 했던 신앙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따지고 보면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의 말씀의 신앙 가운데 말씀의 성령님께서 그렇게까지 충만하게 임하시며 역사하신 것이며, 또 하나님의 법, 곧 말씀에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은혜와 역사들이 생생하게 임하여 마치 천국 동산과 같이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없을 정도가 되었던 것이고, 그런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이실 뿐 아니라 구약과 신약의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지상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와 개념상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일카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특히 본질적으로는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과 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그러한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러한 이치와 원리들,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의 신앙으로 인한 실제와 경험들, 사실상 직접적으로 말씀에 있은 성령님의 충만하심들, 그런 쪽으로 말씀하신 성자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와 응답들, 승리와 복과 부흥들 등의 생생한 강렬함들을 오늘날에도 우리들에서 조금 더 다할 수 없는 것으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더 이상의 죄와 세속과 정욕도 등을 병들고 죽은 신앙이 아니라 또한 내 힘이나 세상적 능력도 아니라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의 약속 성령님이란 하늘님과 은혜를 덧입어 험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사역 현장들에서 어느 정도로 제약들과 싸울 수 있고 혹범한 제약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는가, 그와 동시에 피곤하고 힘들며 손해되고 박해가 있을 수 있는 등과 같은 상황들 속에서도 그 무엇보다 주야로도 말씀을 얼마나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느냐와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관련 있고 직결되어 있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로마서 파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하늘의 힘과 구원을 위한 모든 계획과 약속과 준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영이실 뿐 아니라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으로 예수님과 결코 떨어지실 수 없고 잠시도 별개일 수도 없으며 무엇보다 육신의 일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 뜻을 다 이루시는 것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며 특히 강원에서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신 분인 것이며 세상 근원적으로는 그런 삼위일체라는 존재나 그 개념도 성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심지어 천지창조와 창세전 세상 끝나고 영원에 이르기까지 단 한시라도 분리별개가 아닌 언제나 함께 그 역할도 완벽하게 조화되고 완전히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인데 그러한 역사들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에 있어서 성령님께서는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직접적이고 경험적이며 실제적인 힘이신 것이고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특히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정말 하나하나 경험이 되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잘 증거되었지만 사실 그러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 같은 모든 구원의 일들, 더나 그 예수님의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힘과 실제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역사들은 애초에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사랑하는 능력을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해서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 동안 하나하나 누리게 하시며 성취될 수 있게 하심으로 가능한 것이고 그로 인해 애초부터 시작되어 있었던 일들로 실제로 근원적으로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참으로 그 속에 복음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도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성령 복과 흥왕들 등의 실체와 실상들, 실체와 경험들이 다 포함되고 집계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본질적인 그런 모든 일들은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말씀대로 경험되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실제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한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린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등에서 잘 확인할 수 있듯이 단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이시고 영이시며 또한 말씀의 근본이 하나님이요 영임을 알 수 있으며 사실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시어 말씀도 다 이루시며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고 게다가 말씀의 사람을 사용하시어 말씀의 약속에 계획하신 모든 역사들 말씀구도 다 보이시며 경험케 하시는 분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도 다름 아닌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사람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순간마다 사도 바울처럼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붙잡고 자랑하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말씀 성령의 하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제 세속 등과 싸우고 혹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으로 나아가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행하고 증거한 등 같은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 말씀 일정들을 갈망하고 결단하며 몸부림칠 수 있어야 하는데 세상 그 속에는 직접 경험적 면에서 생각 이상 상상에서 말씀의 성령님께 실제하시고 역사하심을 충만하고 강렬하신 것이고 그와 함께 무엇보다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과 말씀의 절정이자 결정체인 복음의 능력들, 곧 온갖 응답과 은사들, 변화와 역전들, 복과 부흥들 등이 우리 인생들 삶의 자리 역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 생각 이상으로 실제로 나타나고 생생 경험되어지는 것이며 본질적으로는 다름 아닌 그러한 말씀의 신앙, 다시 말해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순간순간 차고 넘치고 말로 다 표현 못할 정도로 실제로 경험되어지며 심지어 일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나 신랑 몸을 부활 영원한 나라에 이르기까지 강렬하고 풍성케 되는 것인데 세상 그러한 일들 하나하나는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뜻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정말 맛보게 하시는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인 것이자 다른 측면을 보면 그러한 모든 일과 역사들 무엇보다 믿음을 값없는 은혜와 공짜와 같은 선물인 역사들을 위해 구원자이시자 중보자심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사이에 길과 통 접점 등 같은 위치와 역할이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온 세상을 전인류 모든 세상 공화받 크신 성자임 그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각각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모두 다 이루신 일들에 집계되지 않을 수 없음과 동시에 그를 말씀 성령님께서 시대와 나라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 있어서까지도 하나하나 실제로 경험되게 하시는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지 그리스도 예수 안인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아니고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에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로마서 8장 1절 6절 말씀. 아멘. 페북 중에서 미라손 출판사입니다. 이상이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학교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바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시고 복음 능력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과 가기 전 세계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